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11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300만원대 특집으로 총 15대를 준비했는데요. 특히 가성비가 너무 좋은 현대나 기아차 위주로 준비를 많이 해봤습니다. 이쪽 수원쪽에 300만원대 중고차가 1000대 가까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를 총 15대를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더 럭셔리 그랜저 270 프리미어 모델이고요. 10년 11월식이고, 네, 검정색이고, 더 럭셔리 그랜저는 이제 TG 다음에 나온 모델이라서 정말 또 고급스럽게 또 세련되게 바뀌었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가솔린 모델이고, 자, 실내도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4만 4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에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walk-in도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누유는 아니고 불량 전혀 없고요. 미세 누유만 하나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더 럭셔리 그랜저 프리미어 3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랜저 뉴 럭셔리 LPG 장애인 모델이고요. 2009년형이고 8년 7월식입니다. 이게 또 LPG 모델이고 키로수가 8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8만 킬로. 자, 흰색이라 상당히 또 차가 많지 않은 차량이죠. 이런 흰색이. 자, 외관도 관리 상태가 이 정도면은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한 편이죠. 광택까지 완료했고요. 자, 실내도 베이직 시트로 네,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키로수는 85,000km LPG 모델이에요. 렌트카 이력이 없는 일반인이 타던 차량이고요. 거치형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전동 접이, 블랙박스, walk-in도 있어요. 타이어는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죠.
자, 그래서 뉴 럭셔리 LPG 8만 킬로 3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YF 소나타 LPG 디럭스 모델이고요. 12년 3월식이고 이게 누 엔진입니다. 12년 3월식에 키로수도 많지가 않아요. LPG 모델이고요. 자, 외관도 네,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누 엔진이고요. 15만 6천 킬로 LPG 모델입니다. 자, 실내도 네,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네, 2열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블랙박스 LPG 전용이죠. 전동접이, 타이어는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YF 소나타 LPG 렌터카 디럭스 모델 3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이지팩 모델이고요. 11년 5월식이고 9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9만 킬로. 9만 킬로면은 정말 키로수가 아주 짧은 차량이죠. 아주 짧은 차량이에요. 9만 킬로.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또 너무 좋죠. 이게 또 LPG 기반된 하이브리드고요. 이게 투톤으로 또 도색을 예쁘게 해놨어요. 하단 부분에는 이제 약간 이제 청색, 또 위쪽에는 은색, 또 나름대로 또 예쁘게 또 봐주실 수가 있어요. 자, 실내도 네, 컨디션 괜찮고요. 전동접이라든가 93,000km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거치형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는 이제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아반떼 하이브리드 이지팩 11년 5월식 9만 킬로 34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쿠스 신형 VS380 럭셔리 모델이고요. 아, 정말 우주 최저가입니다. 우주 최저가. 2010년 4월식이고 350만원이면 정말 우주 최저가죠. 외관도 또 깨끗해요. 네, 외관도 깨끗하고, 자, 보시면 실내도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접이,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24만 킬로 가솔린 모델이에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동 핸들, 핸들 열선, 예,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내비는 좀 흐리게 나옵니다. 자, 2열 열선 시트, 전동 walk-in, 썬루프도 있고요. 타이어는 뭐 교체할 때가 됐습니다. 교체할 때가 됐고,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어요. 렌트 이력이 있고 사고는 하나도 없어요. 또 완전 무사고예요. 교체가 하나도 없어요. 자, 누유도 전혀 없고요. 가격이 350만원이면 너무 좋죠. 근데 제가 이 차는 뭐 시운전 해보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어쨌든 보기에는 나름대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차를 만약에 구입하신다 그러시면 저희가 이제 가서 또 시운전 해보고 다 점검해보고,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탁송 구입도 가능하고, 저희가 점검해봐서 최종적으로 이제 문제가 있으면 이제 탁송은 안 되지만, 또 오셔서 요런 금액대가 또 여러 대 있습니다. 오셔서 구경하시고 또 소비자분들이 만족하실 수도 있어요. 보시고. 예, 이런 금액대는 수리가 하나도 이제 안 할 차는 없어요. 어느 정도는 이제 수리비는 그런 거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예, 그렇지만 교체는 하나도 없고, 이제 외관상이나 성능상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뉴 K5 LPG 렌터카 디럭스 모델이고요. 뭐 그 당시는 이제 LPG가 거의 다 렌터카 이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누구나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게 없는데, 근데 15년형이고 14년 7월식인데요. 360만원이면 금액이 너무 좋아요. 또 이게 또 누오 엔진이기 때문에 내구성도 상당히 좋죠. 자, 검정색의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실내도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자, 버튼 시동도 있어요. 키로수는 이제 21만 킬로인데, 나름대로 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동접이라든가 여기 스마트 버튼 장착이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누오 엔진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아요. 누오 엔진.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는 아니고요. 불량은 없고 미세 누유만 두 군데 정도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더뉴 K5 LPG 디럭스 15년형 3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K7 240 디럭스 모델이고요. 2010년 1월식이고 가솔린 모델 9만 킬로대밖에 운행이 짧은 키로수죠. 예, 은색에 또 개인이 타던 차량이에요. 나름대로 개인이 관리하면서 타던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도 양호하죠. 자, 휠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 보시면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97,000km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자, 2열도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오토 라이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사제 하이패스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K7 240 디럭스 모델 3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더 뉴 모닝 가솔린 럭셔리 모델이고요. 16년형이고 15년 9월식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연식도 괜찮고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아요. 은색에 더 뉴 모닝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좀 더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깜찍한 외관, 휠도 깨끗하죠. 자, 이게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도 있어요. 키로수는 13만 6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실내 컨디션도 괜찮고 전동접이라든가 자, 2열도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스마트키 2개 잘 보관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렌트 이력도 없고요. 아쉽게도 이제 연식이나 다 좋은데 왼쪽으로 좀 사고가 좀 있어요. 왼쪽 편으로 지금 필라라든가 지금 도어라든가 그런 쪽에 엔진 쪽은 전혀 이상 없고요. 타시는 데 전혀 이상 없어요. 그리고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더 뉴 모닝 가솔린 럭셔리 모델 16년형 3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카렌스 2.0 LPG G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3년형이고 12년 11월식이에요. 자, 은색이고 관리하기 좋죠. 휠도 아주 아주 멋있는 또 휠을 또 장착을 해놨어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자, 실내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살짝 운전석에는 해진 부분이 살짝 있습니다. 자, 거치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16만 1000km LPG 모델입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LPG 전용이고 후방 카메라, 하이 블랙박스, 자, 고급 휠을 또 장착을 해놨어요. 타이어도 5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죠. 자, 그래서 뉴카렌스 2.0 LPG 최고급형 모델 13년형 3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뉴 프라이드 5도 1.6 GDI 럭셔리 모델이고요. 12년형이고 11년 10월식이에요. 키로수도 많지 않아요. 10만 킬로 운행됐고요. 이게 또 흔하지 않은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디자인이 또 상당히 예뻐요. 아주 깜찍하고 예쁜 스타일이죠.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도 있고 10만 1000km 가솔린 모델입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스마트 키도 지금 네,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아요. 전동접이라든가 2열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전동접이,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해치백이라 또 많은 짐을 실으실 수가 있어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자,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All New 프라이드 5도 럭셔리 모델 12년형 10만 킬로 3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 사진이 많이 좀 잘려서 나왔는데요. 말리부 2.0 가솔린 LTZ 디럭스 팩 고급형 모델이에요. 이게 이제 좋은 게 지금 광택 내기 전에 찍은 겁니다. 그렇지만 또 광택 내기 전인데도 깨끗해요. 13년 3월식이고 또 고급형이고 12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지금은 광택이 거의 끝났기 때문에 또 오시면 깨끗하게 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자, 실내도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 전동 시트라든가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뭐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도 있어요. 썬루프. 네, 옵션도 괜찮고 사고 유무는 지금 렌트 이력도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누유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말리부 2.0 가솔린 LTZ 디럭스 팩 모델 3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2.0 디젤 LT 컨비니언스 팩 고급형 모델이고요. 13년 1월식이고 또 옵션도 좋고 외관도 깨끗하고요. 다크 그레이. 자, 실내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2열도 깨끗하죠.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5만 2천 킬로 디젤입니다. 열선 시트, 전동접이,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7인승 모델이고요. 차박까지 또 가능하죠. 자, 타이어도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누유나 불량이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올란도 2.0 디젤 LT 컨비니언스 팩 모델 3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SM8 플래티넘 LPG 고급형 모델이고요. 13년 2월식이고 또 LPG라 또 가성비가 좋아요. 또 만족도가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310만원이면 금액대가 너무 좋죠.
휠도 깨끗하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지금 14만 7천 킬로 운행됐습니다. 14만 7천 킬로. 전동접이라든가 열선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열선 시트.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고요. 이 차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불량 없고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SM5 플래티넘 LPG 13년식 14만 킬로 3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슈퍼렉스턴 4륜구동 RX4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11년 6월식이고 340만원입니다. 흰색 투톤이고요. 네, 외관도 관리 상태 이 정도면은 네, 괜찮습니다. 휠도 깨끗하죠. 휠도 양호하고요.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17만 7천 킬로 디젤입니다. 뭐 열선 시트라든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도 있고요. 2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2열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까지 있어요. 네, 7인승 모델이고요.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불량은 없고요. 미세 누유만 하나가 체크가 되어 있어요. 미세 누유. 자, 그래서 슈퍼렉스턴 4륜 RX4 최고급형 모델 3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코란도C 클럽이 2륜 파크 모델이고요. 사진이 좀 작게 나왔죠. 자, 13년 1월식이고 99,000km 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99,000km. 네, 아주 짧은 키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은 키로수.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자, 실내도 보시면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99,000km 디젤입니다. 뭐 열선 시트라든가 네, 전동접이, 시트 컨디션도 괜찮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2열 열선 시트까지, 블랙박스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이 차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불량이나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코란도C 클럽이 이륜 파크 모델 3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300만원대 총 15대 미친 가성비로 현대 기아차 위주로 전국 최저가로 안내를 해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오시게 되면 오늘 안내해드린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최저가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에서 200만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